충북도민체전이 내일 폐막되는 가운데 통합 청주시가 예상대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학술 행사로 열린 충북체육포럼에서는 프로축구단 창단을 위한 협의체 구성이 거듭 제안됐습니다. 이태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보은에서 열리고 있는 충북도민체전이 이틀째를 맞아 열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스물네 종목 가운데 열한 종목이 모두 끝난 가운데 통합 청주시가 종합점수 만 이천여 점으로 예상대로 시도순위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청주시는 사격과 수영에서 초강세를 보였고 대부분 종목에서 고른 점수를 따냈습니다. 충주와 제천, 개최지 보은군은 각각 구천 점대로 이, 삼, 사 위를 놓고 각축을 벌이고 있습니다. 축구장의 열기가 가장 뜨거웠습니다. 우승 후보였던 통합 청주시팀은 예선 탈락했고 진천과 보은, 충주와 증평이 사 강에 올랐습니다. 도민체전 학술 행사로 열린 충북체육포럼에서 정상혁 보은군수와 김희철 체육학 박사는 보은군이 스포츠의 메카로 발전하기까지의 과감한 투자와 열정적인 추진 과정을 발표해 박수를 받았습니다. 특히 이 자리에서 충북체육회는 프로축구단 창단에 대한 도민들의 욕구가 높다며 창단을 위한 협의체 구성을 거듭 제안했습니다.
프로축구 창단을 하기 위해서는 프로축구 창단을 하기 위한 하나의 뭐 도단위 협의체가 아, 만들어져야 되지 않나.
축구협회와 체육회, 도와 시군, 학계와 기업체 등으로 프로축구단 창단 협의체를 구성해 운영자금과 축구장 마련, 지역경제 파급 효과 등 제반 사항을 구체적으로 검토하자는 제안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태문입니다.